귀의 구조, 기능, 그리고 소리를 듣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그림을 미리 그려왔는데요. 우리 교과서에서는 이렇게 아마 그림이 되어 있을 겁니다. 핵심적인 그 구조만 저희가 이렇게 따로 그려봤습니다. 이걸 보고 선생님이 하나하나씩 명칭과 또 기능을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체의 진동이 공기를 통해서 퍼져나가는 파동을 우리가 음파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음파를 자극으로 받아들여서 공기의 진동을 느끼는 감각을 우리가 청각이라고 합니다. 청각. 이 부분이 우리가 보통 양쪽에 하나씩 있는 귀가 되겠고요. 요거를 특별히 바퀴 모양이다 그래서 이쪽 부위를 우리가 귓바퀴다 이렇게 우리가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귓바퀴를 통해서 소리가 모아져서 귀 속으로 들어오면, 자, 요쪽 부위를 우리가 소리가 지나가는 통로, 즉 우리가 이제 이도라고 하는데, 이 이는 귀 이자고 도는 길도자를 써서 이렇게 우리가 이도라고 하는데, 주로 요쪽 부위, 귓바퀴와 이어져 있는 요쪽 부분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외이도라고 합니다. 즉 바깥쪽에 있는 소리가 들어오는 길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귓바퀴에서 모여진 소리가 외이도를 거쳐서 쭉 귀 안으로 들어오면, 자, 이 부분이 바로 우리가 굉장히 소리를 듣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자, 이 부분이 바로 고막이라고 합니다. 고막. 이 고막은 우리 귀 안으로 들어온 공기 진동에 의해서 최초로 진동이 되는데, 이 고막이 진동되면서 음파가 이제 우리 귀 속으로, 귀 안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자극을 주기 시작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고막에 의해서 최초로 진동된 이 진동은 대단히 작기 때문에 요 부위, 바로 귓속뼈라고 하는 요 뼈에서 진동이 증폭이 됩니다. 자, 귓속뼈에서는 진동이 증폭이 돼요. 외부에서 들려온 이 소리가 이 귓바퀴에서 모아져서 외이도를 거쳐서 고막에서 진동이 되어지면 귓속뼈에 의해서 그 진동이 크게 증폭되어진다. 이렇게 이해하시고요. 그렇게 증폭되어진 진동은 자, 요 모양이 혹시 무엇처럼 생겼는지 아세요? 자, 요게 바로 달팽이 모양처럼 생긴 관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름을 달팽이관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이 달팽이관에는 청각세포가 모여 있어요. 청각세포가 모여 있다는 얘기는 소리를 자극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즉, 자, 다시 한번요. 소리가 귓바퀴를 통해서 외이도를 거쳐서 고막에서 진동되어지고 고막에서 진동이 귓속뼈라고 하는 요 부위에서 한 번 더 크게 증폭이 되어지면 그렇게 증폭되어진 진동이 달팽이관에 집중적으로 모여져 있는 청각세포에서 자극으로 받아들여지고요. 이 청각세포에 연결되어 있는 청각신경에 의해서 어디까지? 대뇌까지 전달되어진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소리를 듣는 청각 성립 경로, 즉 소리를 듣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았다면, 우리 귀는 이 소리를 듣는 거 말고 또 우리의 어떤 몸을 균형을 잡는 그 평형 감각도 있어요. 바로 요 부위가 소리를 듣는 것과는 관계없지만 우리의 균형을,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데 역할을 해주는 그런 감각 기관인데, 이렇게 고리 모양으로 생겨 있는 요 부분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반고리관이라고 하고요. 요 반고리관과 달팽이관 사이에 있는 요 부위, 요 부분을 우리가 전정기관이라고 합니다. 이 반고리관은 우리 몸의 회전이나 속력 변화를 감지하는 그런 기관인데요. 회전 감각을 담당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누가요? 요 반고리관이 그렇고요. 요 전정기관은 우리 몸의 움직임 또는 기울어짐을 감지한다. 즉 위치 감각을 담당하고 있다. 귀는 소리를 듣는 기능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평형을 유지하는 그런 기능도 담당하고 있는데, 그 귀의 구조 중에서 이 고리 모양처럼 생겨 있는 반고리관과 또 그 반고리관 밑에 연결되어 있는 전정기관이라고 하는 곳에서 우리 몸의 평형을 유지하는 기관으로서 반고리관은 몸의 회전 또 속력 변화를 감지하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전정기관은 우리 몸의 움직임 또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것 이런 것들을 감지함으로써 우리가 우리 몸이 평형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서 자, 이것은 귀의 구조와 기능을 지금 설명한 것이고요. 청각 성립 경로를 다시 작성해 보자면, 자, 처음에 소리가 발생되어지면, 즉 음파가 발생되어지면 귓바퀴에 모여서 소리가 귀 안으로 들어오죠. 소리의 진동이. 그러면 외이도를 거쳐서 들어오면 고막에서 최초로 진동되어지고요. 최초로 진동되어진 요 진동의 크기는 작기 때문에 어디에서? 귓속뼈에서 한 번 더 크게 증폭이 되어지고요. 그러면 청각세포가 모여져 있는 달팽이관이 청각세포에서 자극을 받아들이고 청각신경을 통해 어디로? 대뇌로 전달되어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그 평형을 담당하고 있는 기관을 이렇게 확대해서 본 건데요. 자, 이쪽 부분이 반고리관, 즉 우리 몸의 회전을 담당하는 회전 감각을 담당하는, 즉 회전에 관련된 감지를 하는 것이 반고리관이고요. 또 요 부분은 우리가 귀인두관이라고요 하고, 기능은 귀 바깥과 귀 속의 압력을 조절해 준다. 우리가 이제 높은 산에 올라가면 먹먹해지는 걸 느낄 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외부와 내부의 압력을 조절해 준다. 조절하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다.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이는 자, 여기가 외이도고요. 여기가 외이 부분이고 귀의 가운데 부분, 귀의 안쪽 부분. 그래서 여기가 중이, 여기가 내이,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과 같이 귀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청각과 관련이 없는 구조가 있고 청각과 관련이 있는 구조가 있어요. 자, 청각과 관련이 있는 구조는 청각 성립 경로에 나와 있는 요 기관들이 바로 청각, 즉 소리를 듣는 것과 관련이 있는 구조이고, 그 나머지 반고리관, 또 전정기관, 귀인두관 요 세 가지는 소리를 듣는 것과는 관련이 없지만 요 두 가지는 반고리관과 전정기관은 우리 몸의 평형을 담당하고 있고, 귀인두관은 이렇게 귀 안과 밖의 어떤 압력을 조절해주는 기능을 담당하고 있다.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서 귀의 구조와 기능, 그리고 소리하고는 직접적으로 관련은 없지만 우리 몸의 평형을 유지하는 그런 담당하는 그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책을 또 한번 읽어보시고 또 교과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